안녕하세요 여러분, 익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삼일 수요일 열 시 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엘지 헬로비전이 굉장히 세게 상한가를 들어갔고 아침부터 이슈가 됐었기 때문에 엘지 헬로비전이랑 전기차 충전소 이쪽 관련해 가지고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전기차 충전 사업 같은 경우에 차세대 먹거리로 선정한 서비스고, 뭐 예를 들어서 백화점이나 뭐 아울, 아울렛 같은 데나 이케아 같은 데 뭐 이런 데 가면 대부분 전기차 충전소가 구석에 어느 정도 있는 거를 볼 수는 있긴 한데, 아, 이렇게 뭐 몰이 있다고 치면 어, 주차 공간이 뭐 이렇게 있고, 전기차 충전소 같은 경우에는 여기 뭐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네 대에서 한 다섯 대 정도 이렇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이 큰 주차장에 네 대에서 다섯 대 정도밖에 안 되고, 이것도 아마 고속일 거예요. 초고속은 아니고, 초고속은 아니고 고속으로 된 게 현재까지는 보급이 되어 있다. 근데 이제 만약에 여기에 <clears throat> 백 대 정도가 이제 주차가 된다고 치면은 뭐 다섯 대 정도면은 뭐 거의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니까 굉장히 현저하게 작은 지금 숫자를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뭐 용산역 전기차, 전기차 이제 그 충전소에서 전기차들이 충전을 하고 있는 건데, 국내 등록차 중에 백 대 중에 한 대는 전기차인 셈인 거니까 그러면은 뭐 일 퍼센트니까 이십사만 대를 넘었다. 그러나 차량수 대비 인프라는 턱없이 부족해서 어, 윤석열이 그 후보 시절에 공약한 것 중에서도 이게 이슈가 됐었죠. 그래가지고 아모센스 같은 경우도 보면은 여기서도 이슈가 돼서 계속 이렇게 올랐던, 예, 그런 모습 보여줬었고, 오늘도 굉장히 세게 올랐고, 그 아모센스랑 좀 비교해서 볼만한 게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온 거예요. 이렇게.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디스플레이텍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육 퍼센트 올리고 그럼 다시 한 삼 퍼센트 올렸는데, 여기서 삼 퍼센트 내렸다가 또 다시 십 퍼센트 끌어올리고, 그래서 확실하게 거의 이제 아모센스랑 예전에 보면은 이제 동양 이엠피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윌링스, 윌링스도 한때 진짜 엄청 해먹었던 그 종목인데, 원익피엔이 같은 경우도 그렇고, 알티캐스트는 살짝 좀 뒤처져 있던 종목이긴 했는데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진 않아서 좀 집중해서 보진 않았던 종목이긴 한데, 대부분 이제 그 충전소 관련하면 올랐던 종목들이 이제 디스플레이텍이 좀 유명했었죠. 여기서도 그렇고 이십일 년 칠월 이십구일부터 해서 계속 여기서 해먹었어요. 그 다음 박스권, 약간 박스권 횡보긴 한 것 같은데 여기서 계속 많이 해먹었고, 그 다음에 이제 동양 이엠피, 그 다음에 이제 윌링스, 윌링스 같은 경우도 생각이 나는 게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를 그냥 꽂아버렸고, 그 다음날도 이렇게 쭉 내려갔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빠졌던, 예, 그런 경험이 한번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보면은 쭉 한번 또 빠졌었죠. 여기도 쭉 빠졌다가 쭉 다시 올리고. 어, 그래서 이제 윌링스는 거래할 때 조금 조심해야 된다는 약간 그 마인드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때도 쭉 빼먹었다가 다시 쭉 끌어올리고, 어, 약간 요런 좀 이렇게 롤러코스터를 좀 잘 타는 종목이라서, 그리고 지금 보면은 굉장히 많이 눌려있죠. 그래서 요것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아모센스 같은 경우에 지금 대장으로 가고 있긴 한데 증백이라 가지고 나머지는 신용이 어느 정도 돼요. 윌링스, 동양이엔피, 디스플레이텍, 원익피엔이 신용이 어느 정도 되는데 에스트래픽, 알티캐스트, 아모센스는 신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것도 좀 조심해서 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고, 왜냐면은 이제 그 현금으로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또 이제 어 집중하는 그 자금이 좀 줄어들 수가 있어요. 뭐 전기차 충전 같은 경우에 뭐 이런저런 뉴스가 많이 있는데, 스타벅스 마시면서 뭐 전기차 충전 확충, 확충 이렇게 해가지고 요것도 이제 오늘 난 뉴스긴 한데 뭐 그 전부터 뉴스가 났겠죠. 왜냐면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제 어 우리나라에서 제일 사람들이 많이 붐비는 어 커피점 중에 하나긴 한데, 거기도 지금 공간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기차 충전소는 많이 없어요. 왜냐면 스타벅스 자체가 이제 매장을 중심으로 하지 주차를 중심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서울이나 뭐 경기도 지역, 뭐 이런 수도권 지역에는 대부분 드라이브스루가 많고 주차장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자체 매장 주차장이 이렇게 많이 있는 데를 본, 보지를 못했는데 전기차 충전소를 설치를 한다고 하네요. 여기 남양주 같은 데나 뭐 구리 아니면 일산, 파주 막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공간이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충전소도 좀 이렇게 많이 만들고 할 수 있긴 한데, 충전을 위해서 카페를 방문했다가 의도치 않게 음료를 주문하는 방문객도 모을 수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충전소를 좀 이렇게 많이 만든다고 해요. 그래서 음, <clears throat> 스타벅스에서도 모집한, 아, 스타벅스에서도 확충한다. 여기 보면 전기차는 급증하는데 충전 인프라는 엄청 부족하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 있고, 그래서 보면은 충전 인프라가 엄청 부족하다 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와 있어요. 전기차 관심 급증하고 있고, 미국에서도 상용화 위해 공급과 충전 인프라 보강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충전 같은 경우에도 일반 충전이 있고 고속 충전이 있고 뭐 초고속 충전이 있고 뭐 이렇게 될 텐데, 짧게는 사십 분, 길게는 한 시간 이상 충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정부 지원금이 많이 오면은 대부분 급속이나 초고속으로 하겠죠. 이백 와트급이나 백 와트급, 초고속이나 급속으로 이렇게 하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휘발유 가격도 오르고 뭐 이게 언제까지 계속 이제 내연기관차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요 전기차 쪽, 그 다음에 이제 충전소 쪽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조금 있었다. 음, 그래서 여기 충전, 아니, 그러니까 여기 추가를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이쪽에 좀 속하지는 않는데, 아무튼 이제 엘지 헬로비전이 그래서 이쪽으로 좀 들어간, 예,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굉장히 세게 올라와서 쭉쭉쭉 해서 그냥 쑥 닫아버렸는데, 보면은 이제 그 앞에 매물대가 좀 많기 때문에 아까 설명을 했다시피 매물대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요거를 일봉인데 주봉으로 이렇게 좀 줄여보면 요쪽에 매물대가 많고 팔천 원 정도의 매물이 많네요. 여기 정도는 제가 봤을 때 소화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물타기를 해서 평단을 좀 낮췄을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매물대가 굉장히 악성 매물인데, 요 매물대 이 팔천사백삼십 원 요 매물대를 뚫게 되면 팔천오백 원이죠. 팔천오백 원 매물대를 뚫게 되면은 그 위에는 뭐 좀 텅텅 비어있다. 예, 좀 텅텅 비어있다. 여기가 좀 매물대가 있긴 한데 요 매물대는 조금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매물대고, 왜냐면은 십구 년 이월 팔일이기 때문에 여기 팔천오백 원만 뚫으면 그 위에는 그냥 이렇게 좀, 어, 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여력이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어, 어느 정도 지금 여기 저점 기준으로 해서, 그 다음에 여기 저점 기준으로 해서 생각이 됩니다. 이건 월봉이에요. 월봉인데 이렇게 보면은 그렇다. 그리고 오늘 굉장히 세게 지금 수급이 들어왔고, 아, 수급이라기보다는, 어, 수급은 들어오진 않았죠. 기관 쪽이랑 투신 쪽에서 좀 들어왔고, 연기금이랑 기타 법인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게 보통 이제 그 단기간에 끝나거나 약간 이럴 종목이면은 연기금이나 투신이나 아니면 기타 법인 이런 쪽에서 사지는 않는데, 보통 이제 기타 법인이라는 거는 그 회사 관련된 사람들이나 아니면 투자한 사람들, 약간 이런 사람들이 투자를 하는 그런 개념인데, 기타 법인이 들어왔다는 거는 좀 좋은 신호로 볼 수가 있어요. 긍정 시그널. 음. 그 다음에 연기금, 연기, 연기금도 어느 정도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제 투신 들어오고 기관도 들어오고, 기관도 계속 꾸준히 들어오고 있었고, 어, 요때부터 사월 일일부터 쭉 들어오고 있었네요. 그리고 외국인은 어느 정도 팔구는 있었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조금씩 담긴 담았다. 그래서 지금 기관 누적을 보면, 어, <clears throat> 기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사서 모아놓은 상태고, 외국인은 뭐 그냥 한 오만 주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뭐 거래 대금이 그렇게 많이 지금 늘어나진 않았지만, 지금 이렇게 쭉 내려오는 추세에서 요거를 쓱 올리다가 오일선 일, 오일선하고 볼린저 밴드 쭉 올리다가 그러다가 상한가를 가서 볼린저 밴드를 뚫고 올라갔어요. 뚫고 올라갔, 뚫고 올라갔다는 얘기는 볼린저 밴드 위로 올라가면은 저항이 생기죠. 그래서 여기 정도 위에 가면은 어, 내일 이제 갭이 어느 정도 뜨겠지만, 왜냐면 상한가를 워낙 세게 닫아서 이게 막 갭상 가서 막 이 연상, 삼 연상 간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여기서 갭상이 뜨면 요 가격 기준으로 해서 십 퍼센트, 십 퍼센트였을 때 요, 요 가격, 십, 아, 이십 퍼센트였을 때 요 가격 정도 돼요. 근데 만약에 이게 상한가를, 상한가를 간다? 그러면은 팔천칠백칠십사 원 이렇게 해서 앞에 있는 매물을 거의 다 소화를 하는 건데, 이게 점상을 갈 것 같진 않고 시총도 오천이백억이라서 어느 정도 있는 종목이고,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십 퍼센트를 간다 그러면은 팔천 원 정도가 되겠고, 십 퍼센트 간다 그러면은 뭐 한 칠천오백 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게 앞에 매물 어느 정도 소화시키고 또 쭉 이제 장대 음봉 맞으면서 쭉 내릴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시초에 이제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시초에 그냥 팔아버리고 관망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아니면은 이게 만약에 좀 강하게 나와서 십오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횡보를 쭉 하고 그 다음에 끌어올릴지 아니면은 쭉 내려갈지 약간 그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힘이 어떻게 작용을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오늘 또 미국, 미국 선물 지수나, 그러니까 이제 미국 지수 같은 경우도 좀 보기는 봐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선물이 그냥 거의 보합 수준이긴 한데, 음, 보합 수준이죠. 지금 보면 삼십 분, 어, 일봉으로 보면은 약간 그렇고, 일봉으로 보면은 윗꼬리를 너무 크게 달고서는 내려와가지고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좋게 끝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아무튼 이제 엘지전자에서 어, 전기차 충전 사업 진출을 한다는 것 때문에 엘지 헬로비전이 올랐기 때문에, 어, 이게 그냥 개 잡주나 아니면은 그냥 뭐, 음, 지나가는 그냥 동네, 동네 그냥 구멍가게가 아니라 엘지전자에서 뛰어든다고 했기 때문에 조금 세게 작용할, 어, 건덕지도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모토로라 스마트폰 출시 소식의 강세. 처음에는 엘지 헬로비전 이게 이것 때문에 오르는 줄 알았는데, 모토로라, 어, 스마트폰 출시 소식에 이제 뭐 알뜰폰 쪽에 이제 뭐 한다, 그래서 헬로 모바일 통해서 뭐 이렇게 뭐 추진을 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것 때문에 오르는 줄 알았는데, 근데 솔직히 이것 때문에 상한가 가기는 좀 그렇죠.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음, 전기차 충전 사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스타벅스뿐만 아니라 여기저기서 이제 인프라를 구축을 하고 여기저기서 많이 원하기 때문에 아파트도 그렇고 <clears throat> 아파트도 그렇고 카페, 레스토랑, 뭐 몰 약간 이런 데서 전, 전체적으로 다 원하기 때문에, 그다음 그리고 이제 윤, 윤석열, 어, 당선인 같은 경우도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충전 인프라를 구축하고 다양한 수익 창출 경로를 만들어내 충성 고객을 선점해야 한다. 예. 여기 스타벅스 같은 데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테슬라도 슈퍼차저를 팔십 곳까지 늘릴 예정이다. 서울, 경기도 다섯 곳, 네 곳 이렇게밖에 없대요. 어.
굉장히 한정되어 있고 양이 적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충, 충전 인프라를 보강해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 충전 그 하는 그 충전소들이 굉장히 많아질 거고, 그 다음에 전기차 충전소가 늘어나면서 수소차도 늘어날 거고, 아니면 전기차가 늘어나면서 수소차가 같이 늘어날 수도 있고, 음, 그럴 것 같긴 한데, 음, 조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어, 재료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모센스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주봉으로 보면 여기 앞에 매물대가 이렇게 크게 있고 여기 이렇게 크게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그렇다 쳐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윗꼬리를 엄청 많이 빼먹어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사 주째 빼먹었었고, 보면은 여기 진짜 징글징글하게 모여있네요. 여기 여기서 다들 이렇게 올리고 횡보를 쭉 했으니까 여기서 크게 올리겠지? 이렇게 올리고 여기서부터 올렸잖아요. 쭉 사십칠 퍼센트 올리고 횡보 쭉 하다가 이러다가 쭉 올리겠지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쭉 내려와 가지고 깨졌어요. 그냥 깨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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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조금 올라왔는데 이게 <clears throat> 여기서도 오르고 다시 또 저항 맞고, 어, 보니까 지금 여기 저항이 이쪽 저항이 좀 세네요. 여기 이만 사천사백 원, 이만 사천사백 원 저항이 굉장히 세네요. 그래서 오늘도 보면은, 어, 이만 이천 원까지 찍고 내려오긴 했는데 여기 앞에 저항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깨져서 내려온 그런 모습이고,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텍 같은 경우도 어, 지금 보면은 아모센스랑 거의 일봉은 똑같아요. 지금 일봉 보면 여기 매물 쭉 내려가고 여기 올라오고 쭉 횡보하다가 올리고, 디스플레이텍도 여기 매물 쭉 내리고 여기 올라왔다가 쭉 이렇게 횡보하다가 올리고 약간 그런 모습인데 <clears throat> 음, 시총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텍은 천오백삼십육억, 아모센스는 이천이백억인데도 불구하고 아모센스가 계속 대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좋게 볼 재료들이긴 한데 조금 조심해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충전소 쪽 관련해서 항상 이제 오르고 내리고 했던 종목들이 음, 아모센스, 윌링스, 동양이엔피, 디스플레이텍, 원익피엔이, 에스트래픽 뭐 요런 애들이었는데, 근데 이제 엘지 헬-, 엘지 헬로비전이 추가될 것인가 말 것인가 요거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도 엘지 쪽에서 뛰어들었으니까 어, 이 충전소 쪽으로는 굉장히 좋은 뉴스가 되고 좀 모멘텀이 생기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거래대금 같은 경우도 오늘 보면 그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고, 지금 보면은 거래량이 이때, 이때 매집을 한 건가 봐요. 세력이 이십이 퍼센트가 쌌거든요. 이때도 이때도 아무 뉴스도 안 났는데 이렇게 쏘, 쏘긴 했는데 외국인이 다 팔고 나가긴 했는데, 오늘도 보면은 거래대, 거래량 엄청 터지면서 거래대금도 천백억이나 터졌어요. 그러니까 이 LG헬로비전 자체에서 거래대금이 그렇게 많이 터지진 않는데, 이때 보면은 이때도 칠천삼백억, 칠천삼백억, 그 다음에 이때 오천억, 오천육백억, 이천이백억, 천억 뭐 이렇게 터지긴 했네요. 그래서 이렇게 터지면서 올라왔는데 <clears throat> 고점 맞고 쭉 내려왔죠. 근데 이제 이 상태에서 지금 오늘 이제 쭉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을 쏜 거니까 약간 여기 정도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정도 수준. 여기 정도. 그러면은 올렸다가 쭉 며칠 이렇게 끌어, 끌다가 다시 올릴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좀 전고점 try 할 수도 있는 거고. 디즈니 플러스에서도 이제 그 본인들이 만들어내는 약간 그런 뉴스, 아, 그런 그 영화들이 있을 거라고 얘기를 했고, 여기 보면은, 음, 오티티 포털, 포털에서 이십오억 등 투자를 유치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엘지 유 플러스가 디즈니 플러스랑 같이 협업을 한 것 같긴 한데, 음, 왜냐면은 엘지 쪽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어, 그 디즈니 플러스랑 협업이 되어 있거든요. 협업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디즈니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오티티 이용자 만족도 일 위다. 이게 좀 지난 뉴스긴 한데, 넷플릭스는 이제 국내 온라인 동영상 오티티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는 넷플릭스가 이용자 만족도는 낮은 것으로 조사가 됐다. 그래서 일 위긴 한데 이용자 만족도가 낮다. 경쟁사인 디즈니 플러스의 만족도는 칠십 퍼센트로 넷플릭스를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다. 음, 이런 게 이제 영향을 많이 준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요즘에 보면은 막 그, <clears throat> 그 오티티 서비스들끼리 굉장히 막 전쟁을 많이 하는데, 어, 오티티 서비스에서 독점으로 하는, 어, 그런 약간 디즈니 플러스 단독 영화, 아니면 단독 드라마, 약간 넷플릭스 오리지널 같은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추가가 될 거라고 하는데, 엘지 유 플러스 같은 경우도 음, 이것도 기관이나 이제 외국인 수급이 많이 들어오던 종목 중에 하나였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기관도 수급 어느 정도 들어왔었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외국인도 그렇고, 여기 외국인 보면은 수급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죠. 이때도 쫙 사들였어요. 그래서 이제 쭉 끌어올렸는데, 보면은 뭐 차트 같은 경우는 엘지 헬로비전이랑 거의 비슷해요. 보면 여기서 쭉 끌어올렸다가 이게 언제야? 유월 구일 쭉 내리고 쭉 올렸다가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그 다음에 이번에 쭉 올라간 거잖아요. 근데 이제 LG헬로비전 같은 경우도 보면은 유월 구일, 유월 십팔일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하면서 쭉 내려왔죠. 거의 비슷한데 엘지 헬로비전이 더 낙폭이 커요. 엘지 유 플러스보다.
아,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 이제 이 상태에서 이 그 전기차 충전소 지, 전기차 충전소 사업 진출 이 호재 같은 상태에서 디즈니 플러스 같은 경우도 디즈니 플러스가 뭐 넷플릭스를 제치고 뭐를 일 위 했다, 뭐가 어떻게 됐다. 그래서 디즈니 플러스 뉴스도 살짝 이렇게 섞어주면은 어, 더 세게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clears throat> 내일 갭상승이 얼마나 하는지 좀 내일 아침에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내일 같은 경우에 목요일이죠. 음, 목요일이고 금요일은 아니고, 그리고 일단은 금요일이 아닌 게 다행이고, 일단은 어느 정도 뜨는지 좀 봐야 되겠지만, 여기서 또 이제 전기차 충전소 인프라, 그 다음에 전기차 충전소 관련해서 좀 이렇게 이끌어 갈지 요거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앞에 매물대만 조금 소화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이렇게 해서 뭐 전기차 충전소 쪽을, 어, 공부를 해봤고요. 음, 저는 다음에 또 좋은 공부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익타티비였습니다.